자, 유튜버 친구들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러분들이 가족 사진에 나는 왜 안 뜰까 이런 고민을 굉장히 많이 하셨기 때문에 준비한 발탄 야매 공략입니다. 공략 영상 같은 걸 별도로 보시고 어느 정도 레이드에 익숙해졌을 때에 보시면 좋을 만한 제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발탄 편입니다. 일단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어떤 캐릭터로 할지 고민을 하다가 인파로 하면 인파 사기 아니냐, 리퍼로 하면 리퍼 사기 아니냐, 대현으로 하면 대현 사기 아니냐, 토강블레, 역천 뭐 이거 다 세맥기공사, 배마 다 그럴까봐 그나마 인식이 비교적 안 좋은 편인 보크아이로 잔혈 또는 가족사진에 뜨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가족사진에 대한 개념이 잔뜩 들어있는 요 영상을 참고를 하셔야 됩니다. 요 영상 되게 알차니까 꼭 보시고요. 그걸 기반으로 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면, 내 캐릭터는 레벨이 1500인데 파티원에 1553이 있다면 가족 사진을 먹을 수가 있을까요, 여러분들? 뒤져도 못 먹어요. 이분이 그냥 산책하면서 그냥 평타만 치는 거 아닌 이상 먹을래야 먹을 수가 없어. 왜? 직업 위에 지갑이 있다. 그냥 레벨 높으면 세요. 이런 것도 보면은 각인도 나보다 하나 더 있고, 이 받는 순간 가족 사진이 안 뜬다고 보면 돼. 자, 1503 받습니다. 서포터 받아야 되죠. 자, 보시면은 내가 4대 딜러인데 바드나 도화가를 받았을 때에 그 장판형 공버프를 1초도 빠지지 않고 다 밟을 수 있으면 도화가나 바드 데려가시면 돼요. 근데 그게 안 된다. 홀라 데려가세요. 그리고 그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내가 잔혈을 먹고 싶으면 구동이 있는 서포터가 굉장히 좋습니다. 보편적으로는 요렇게 세팅을 해요. 그쵸? 이게 근데 나한테 도움이 되나? 데미지에는 도움이 안 돼요. 근데 구슬 동자, 힘 구슬 먹는 순간 공격력 10% 증가, 각인 두 줄이 생겨버리는 거예요. 굉장히 도움이 된다. 요것도 참고로 하시고요. 자, 유산 스카우터 8멸 8홍 이길만해. 이거는 제가 승부수 봅니다, 진짜로. 야, 잠깐만. 9멸에다가 10홍? 무품도 나보다 훨씬 좋고. 이러면 위기예요, 여러분들. 하지만 이거 극복하는 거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야, 이거 봐. 구동홀라 바로 봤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면 되느냐, 가족사진이라 함은 공격대 중에서 내가 데미지와 무력화를 가장 많이 넣으면 뜨는 거예요. 같은 스펙이더라도 다른 애들이 어떤 상태냐느냐에 따라 달라져요. 그래서 구동이 없는 홀라한테 좀 위험한 애들을 붙이고, 제 캐릭터부터 설명드릴게요. 쿠쿠 풀업이 아니고 계승전 20강입니다. 7멸 7홍에 18각. 잠깐만, 건슬님 쿠쿠 풀업에 15강에 오픈 93에 10멸 이러면 못 뜬다는 거예요. 하지만 제가 뜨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안 뜰 수도 있습니다만 분명히 도움이 되는 영상일 거예요. 아드로핀 빨면 안 됩니다. 노아드로 갑니다. 다 같이 아드로핀 안 빠는 거예요. 가보자! 발탄을 들어가게 되면은 아직 MVP 시스템이 개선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잡몹을 때렸을 때 들어가는 딜도 발탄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일단 두동호크 특성상 궁극기로 아이덴티티 채워주고 잡몹 나오자마자 잡아주고 잡아주고 여기 왕건이 나온 거 왕건이 한 입 먹어주고 지금부터 HP를 저는 이제 음식으로 비유하겠습니다. 그리고 바로 달려갈 준비를 해야 돼요. 그리고 무조건 1번에 쓰세요. 왜? MVP 시스템에는 무력화가 있어요. 1번 같은 경우에는 가장 빠르게 무력화를 할 수 있는 상태가 되죠. 그리고 무력화가 되자마자 바로 딜을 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지금 가장 강력한 후보인 이 신멸 15강의 무품 지리는 이분 건슬님이랑 홀나님이랑 교체요. 바로 좌천시킵니다.
어이가 없네, 이 개새끼가.
가자! 근데 여러분들 이거는 개념에 대해 이해를 해야 되는 거예요. 발탄은 앞쪽에 서면 설수록 딜과 무력화를 많이 넣을 수 있기 때문에 중요하구나. 바로 시작하자마자 빡딜 넣어줍니다. 여기서부터는 숙련도인데, 자, 할퀴기 3번 할켜요. 이때 snipe 맞춰주고, 자, 중앙으로 이동할 때 짤딜 400만 들어갔죠. 그리고 여기서 아덴 채워야 되는 직업들 아덴 채워주세요. 끝까지. 그리고 여기가 백 어택이에요. 제가 뭐 타대길러긴 하지만 알려드리는 거예요. 바로 백 어택을 맞추면 됩니다. 살짝 방향 튼 건데 얘는 나오고 다시 딜 넣어줍니다. 바닥 장판 피해주면서 snipe 맞춰주고. 아, 근데 이거 너무 딜찍이야. 이 공략을 알려줘야 되는데, 아, 이러면 안 되는데. 근데 여러분들 개념만 이해하시면 돼요. 자, 이거 뒤로 간 다음에 세 줄 긋기 패턴이에요. 여기다 피좀 묻히고, 자, 여기서 snipe 땡긴 다음에 중앙에 나오자마자 맞춰줘요. 그러면 데미지 들어갑니다. 그리고 1번 굉장히 중요하죠. 야매 공략. 자, 여기서 솔직히 이런 거 알려주면 안 되는데 주력 스킬 아껴야 돼요. 주력 스킬 <laughs> 씨바 아껴요. 그리고 무력화 될 때쯤 snipe sharpshooter 바로 날려주는 거예요. 한 사이클 시원하게. 그렇지, 이거지. 이게 싫다고요? 미친 새끼 같다고요? 잔혈 포기하시면 됩니다. 제발. 이게 바로 로아의 인기. 의심하지 마세요. 자, 이제 두 번째로 넘어갑니다. 자, 여기서는 가장 중요한 거는 여기 왕건이가 하나 있어요. 이 새끼가 왕건이거든요. 그래서 무시하고 올라가요. 그리고 왕건이 바로 집중 사격. 아오! 아오! 까비. 괜찮아요. 얘는 에피타이저일 뿐이니까. 그리고 여기서 무조건 부식을 들어야 돼요. 왜냐? 파폭을 드는 그 딜 로스가 있어. 어차피 여기는 130줄 전에 딜컷을 해야 되는데 파폭을 던지면 그 딜을 못 넣어. 던지는 모션을 아껴주시는 게 굉장히 큰 차이입니다. 자, 일단 환각 바로 켜놔야 돼.
환각 켜주고, 자, 부식 던지고 스나이프 미리 땡기고, 그럼 남들은 파폭 땡기면서 포지셔닝 잡을 때 이쪽으로 오라고 유도해줘요. 스나이프 땡기고 맞딜 해줘야 돼요. 이 사람들 지금 저 박치기 하려고 기다리고 있잖아. 근데 내 어그로 아니면 계속 접해줘야 돼. 공대장도 원래 본인이 하면 안 돼요. 왜냐면 엑스더 쓰는 스킬도 아껴야 되거든. 그리고 여기서 아드, 여기서 아드 유지해줘야 돼요. 아드 딜러들. 그리고 여기 있으면은 돌 수 있어요. 자, 여기서 미리 차징기 써놓고 빡딜. 중앙으로 가는 거. 그리고 이동할 때는 이동기 스킬이 아닌 스페이스바로 붙고 이동기로 붙어야 짤딜을 넣을 수가 있다. 그리고 여기서 지파 나오면 여기가 백 어택이에요. 한 대 때리고 한 대 때리고 한 대 더 때리고 빠진 다음에 여기서 이제 원래 피면기나 뭐 경면기 같은 거 써주면 되고, 여기서도 한 대 때리고 여기서도 때리면서 무빙 쳐준 다음에 한 하나 극한으로 때리고 그 다음에 빠졌다가 바로 붙어주고. 자, 여기서 때리고 무조건 저 바깥으로 이동하면은 하수예요. 여기서 드르르르륵 하면서 이쪽으로 때리면서 때려주고 가운데로 핑 찍어주면 안 돼요. 원래는 그렇게 이렇게 날아가거든요. 근데 이거는 이제 습관. 자, 그리고 여기 이제 barrage 패턴인데 카운터는 솔직히 빡숙팟이라면은 양보하는 게 맞다. 그래서 바로 백 어택 잡아주시면은 됩니다. 아, 근데 여기는 안 뜨겠다. 왜냐면 말하느라 너무 많이 놓쳤어, 딜각을.
여기서도 이제 계속해서 빡딜 넣어주고 빡딜 넣어주고 한 대 더 때리고 간 다음에 바로 나와서 이동기 짤딜 넣어주고.
원래 이런 식으로 해야 됩니다. 자, 여기서 저는 암살 같은 거는 시키지 않아요. 그거는 완벽한 트롤링이기 때문에. 여기서 내 파티원이 죽으면 절대로 안 돼요. 시너지 이제 사라지기 때문에. 근데 저쪽에 홀라 죽었죠? 그러면 이제 무조건 1파티에서 뜰 수밖에 없긴 하지. 자, 여기서는 자, 처음에 잡기 패턴이 나와요. 잡기는 이제 뒤쪽 보고 잡으니까 멀리서 때려주시면 됩니다. 그냥 호크는 이제 개빡딜 넣으면 돼요. 자, 경기 끝나면은 빡딜. 궁극기는 살짝 멀리서 자, 피면 써주고, 그리고 내 주력 스킬을 다 쓰고 나서 내가 도저히 스킬 넣을 게 없을 때 실리안으로 마무리. 약간 이런 느낌. 이거 모릅니다. 이게 바로 로아의 인기. 여러분들 이렇게 하면 떠요. 이게 피아키스랑 쿠포테이튼이랑 아브레슈드에도 있어요. 자, 요거 이제 근거리에 아드 쓰는 갈증 리퍼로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보시면은 시너지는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피증, 피증, 반깍, 반깍, 블레블레. 서포터가 좀 다른데, 아, 근데 너무 빡센데 이거. 신멸 10홍에 15강 쿠크 full up 충모니, 무품 121강 쿠크 full up 인파. 저 같은 경우에는 무기 20강의 쿠크 full up이 아니다 보니까 상당히 좀 긴장이 되는데, 아, 잠깐만, 여기서 레이지 스피어 한 방.
척.
아, 노크리. 근데 이게 핵심이다. 이 한 방들이 모여서 뜨고 안 뜨고를 결정 짓는다. 자, 32줄이죠. 중앙으로 이제 곧 갑니다. 중앙으로 가는 거 가가지고 레이지 스피어. 이 짤딜. 아드랑 갈증이 안 꺼지는 게 핵심이죠. 자, 여기서도 둘, 셋 지금.
척.
이렇게 한 방 더. 자, 댐감 들어가기 전에 오케이, 피자 다 먹었어. 이거 진짜 잘하면 뜬다. 아, 강투. 그래도 저것도 어찌 보면은 오늘 배울 내용 중 하나예요. 돈만 있으면 세구나. 다른 직업이었으면은 신멸 하나 낀다고 저 정도로 세지진 않는데 충몬익이 굉장히 효율이 좋구나. 그런 것들이 핵심입니다. 아, 자꾸 날 보냐. 아, 이거 나 보면 안 되는데 이제 보면은 이렇게 빠져주면 돼요. 기본 전제 조건이 빡숙이었으니까. 자, 그리고 뒤로 미리 가 있어서 바로 댐감 풀리자마자 올라가기 전에 빡딜. 그렇지. 나쁘지 않았어. 그리고 여기서도 아드 유지해줘야 돼요. 아드 유지해주고. 자, 앞뒤 앞 패턴인데 여기서 스페이스바로 피면 써주면 됩니다. 요런 잔잔바리 기술이 다 받쳐줘야 돼요. 아, 근데 벌써 이게 너무 세다. 이것도 제가 지난번에 얘기한 단점이에요. 지금 전체적으로 15층도 이제 barrack인 상황인데 barrack으로도 이렇게 딜찍이 되는 레이드가 현역이다 보니까 직업의 구조 자체가 좀 중요해. 딜을 얼마나 빨리 넣을 수 있느냐. 원래 같았으면은 여기서도 왼쪽 오른쪽 위 아래 할 때 보통 피가 20줄 정도 남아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계속 딜을 야금야금 먹어야 돼. 저기 다 구경하고 있잖아. 그게 아쉽네. 근데 너무 빡세다. 그래도 딜 지분율 많이 챙겼어요. 가족사진에 뜨잖아. 근데 요분이 너무 압도적으로 좀 셌다. 요렇게 해서 역전 야매 공략 발탄편 마무리하고 다음은 비아키스 편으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럼 끝!
크크루 빙뽕 빵뽕 빠빙 뽕뿅 뽕 뾰로로로 크크크크루 빙뽕 빵뽕 빠빙 오랑 똥똥.